정부가 무주택 서민들의 내 집 마련을 지원하기 위해 본격적으로 지분형 모기지 사업에 착수했습니다. 부동산 시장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지분형 모기지는 개인과 정부가 공동으로 주택을 매입하는 방식입니다. 육억 원짜리 아파트를 예로 들면 본인은 일억 원을 부담하고 이억 원은 은행 대출, 그리고 삼억 원은 정부가 투자합니다. 이를 통해 개인은 낮은 초기 자금으로도 집을 소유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국토교통부는 올해 하반기 시범사업을 통해 천호 규모의 지분형 모기지를 공급할 계획입니다. 이후 이천이십칠 년까지 오천 호, 이천삼십 년까지는 총 일만 호를 공급하겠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입주 대상은 주로 무주택 서민과 청년층으로 소득 요건과 자산 기준 등을 충족해야 합니다. 지분형 모기지를 통한 주택 구매 후 가격 상승에 따른 차익은 정부와 개인이 투자 비율에 따라 나누게 됩니다. 또한 정부가 소유한 지분에 대해서는 일정 금액의 사용료, 즉 임대료 형태의 비용을 지불해야 합니다. 집을 매각할 때는 정부와 협의 절차를 거쳐야 하며 지분 매각 역시 자유롭게 이뤄지지는 않습니다. 정부는 이번 정책을 통해 무주택자의 내 집 마련 기회를 확대하고 부동산 시장의 안정화에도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부 전문가들은 수익 분배 구조나 사용료 부담 등이 실질적인 주거 안정에 얼마나 도움이 될지에 대해 신중한 검토가 필요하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지분형 모기지, 과연 부동산 시장의 판을 바꿀 카드가 될 수 있을지 앞으로의 행보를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더 많은 부동산 정보와 시장 분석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창원부동산 복부인 이소장입니다.